튕겨서 잘 보이지도 않을 텐데.
그래도
솔직히 앞유리, 옆유리 줄 아는 놈이네.
side mirror.
다 깨고 가는 거 보니까 저렇게.
Pag hindi, ano lang yan, modus nila.
어, 잘 깨.
Yung anak ni Mayor, binasagad ko.
구글에서 유월 수익금을 보냈다는 이메일이 왔습니다. 들어왔는지 확인할게요. 들어왔습니다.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소망, 뭐 먹고 싶어요? 몰라요?
Wala.
몰라요. <laughs>
What Jollibee nga? Chicken, bread, spaghetti, what? Wala. O McDo, what do you want to eat? Wala. Wala. <laughs> Sige.
미모사 골프장에선 개인 전동차 사용이 가능합니다. 월 주차 및 관리비는 약 칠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요겁니다. 제가 사고 싶어하는 전동차예요. 미모사 골프장 카트. 지금 가격 조율 중입니다. 어, 색깔도 이쁘고 관리도 잘 돼 있다고 하는데 뭐 타봐야 알겠죠. 대략적인 가격을 제가 몰라서 주위 미모사 멤버분들한테 지금 물어보고 있는 중입니다. 어느 정도 가격대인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어, 가격이 문제입니다. 가격. 지금 좀 깎아달라고 했는데 아, 가격이 맞아야 되는데.
And then this one po, ano, washing.
Yes.
Washing your caddy.
Okay.
Three years siya. Pila niya? Three years? Wow, sige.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오늘의 저녁 메뉴는 오징어 볶음, 제육볶음 섞었습니다. 어, 오삼불고기 뭐 그런 것 같아요. 냄새가 끝내줘요.
맞아요.
<laughs> 맛있어요? 마사라? 진짜? <laughs> 자기야 맛있어요?
끝내줘요.
끝내줘요? <laughs> 타샤 오랜만이야. 너 이름은 뭐니? 써니야, 써니? 타샤. 이건 뭐야, 소망아? 써니. 써니 이게 떨어. 바이바이바이 떠네. 무서워. 어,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지? 예.
귀 만져봐, 귀 만져봐. 이 오리지널 치어와 ear, 치어와 ear. Which one do you like? Tasha or Sunny? <laughs> You like Sunny? 아이고. 자, 저 강아지를 줘봐. 배 위에다 올려줘. 내가 알아가지고 배를 만지는 거야. 이렇게. 어, 올려. 올려줬어요.
<laughs>
머리를 만지는 거야. 한꺼번에. 오, 오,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Wow! High five.
어허.
Wow, very good. 예.
사랑해 baby야?